오 층 세대인데 어, 캡, 미관 캡이 나갔고 음, 좀 많이 떠 있어서 실리콘 작업 좀 하고 미관 캡 좀 한번 씌워 보겠습니다. 아, 미관 캡은 천 얼마든가 인터넷에서 이렇게 구입했습니다. 이천 원 안 된 가격으로 백 밀리미터짜리. 어, 그래서 아마 어, 이런 식으로 체결되는 것 같은데, 이게 배관에서 한번 체결되면 안 풀리는 구조, 즉 말단에서 풀리는 것이지, 이렇게 한번 체결되면 음, 요것 때문에 안 풀립니다. 네. 백 밀리미터 페인트가 칠해져 있으니까 이제 살살. 와, 와, 여기서 풀어진다. 아우. 아, 여기가 페인트가 칠해져 가지고 가까스로 끼웠습니다. 이게 딱. 예, 페인트가 이제 페인트를 좀 갈아내고 나중에 좀 페인트 좀 칠해주고 가까스로 깔 밑에서 보더라도 훨씬 깔끔하게.